네, 서울 중구 성동구의 박성준 의원입니다. 이주호 장관님.
네.
아니, 손효숙 대표님 좀 앞에 나와 계세요. 네, 장관님 이제 교육부 정책자문위원이 이제 어떻게 임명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오늘 이 손효숙 대표가 2023 6월에 교육부 장관 정책자문위원으로 위촉이 됐다라는 게 대해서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손효숙 대표 지금 발언하는 걸 보면서 교육부가 이렇게 허술한 겁니까?
예, 저희가 뭐 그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 교육정책자문위원회가 한 120분 이상의 분들을 교육 현장에서 모셔서 좀 다양한 그 의견을 수렴하는 그런 이제 기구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아니, 우리 장관님 그러면 저 손효숙 대표는 전혀 몰라요?
예, 전혀 모릅니다.
전혀 모르고 그 밑에 있던 이수정 정책자문관이 추천해서 이렇게 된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저는 수준이 너무 떨어져요. 여기 교육부에 계신 분들, 이런 분들이 어떻게 교육정책자문위원회에 활동을 합니까? 그리고 손효숙 대표 정치적 영향력이 하나도 없다고 했죠, 지금.
네.
하나도 없어요? 진짜? 제가 볼 때는 손 대표 정치적 영향력이 너무 막강했어요.
저는
그리고 가진 자산에 비해서 너무 많은 대우를 받고 살았은 것 같아요. 제가 하나 볼까요? 오늘 보니까 역사교육을 할 능력도 안 되고 역사교육을 만들 단체도 안 되고 그런 실력도 안 되는 분이에요. 제가 보니까. 리박스쿨 대한민국 역사지킴이 대표를 역임했고 프리덤 칼리지 장학회 설립해가지고 회장까지 역임했고 사단법인 YMCA 학교 사랑 연합대표를 했고 글로리 사회적 협동조합 이사장했고 국가교육개혁협의회 공동대표를 했고 우남 네트워크 공동대표를 했어요. 이 정도면 한국 극우파 진영의 여성 대표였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손효숙 대표와 정치인들이 가깝게 지내고 싶었던 거고 교육부 정책자문위원까지 할 수 있었던 겁니다. 영향력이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극우단체 가서 연설하고 정치인들 손잡고 극우단체에 있는 사람들과 연대를 했던 것이죠. 아닙니까?
극우단체라고 하시지 말고 자유우파 진영의 단체들이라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세요. 자유우파. 제가 하나 인상적인 것 중에 하나가 손효숙 대표가 2017년도에 프리덤 칼리지 장학회 창립총회를 했고 그 이후에 대한민국 애국 시상식을 해요. 애국 시상식. 2017년 12월에. 누구를 애국자 시상을 한 줄 아세요? 기억나세요? 기억이 없어요 아예? 김상진이라고 자유연대 사무총장을 시상을 했더군요. 이분도 애국시민입니까? 극우파 아니에요? 김상진 자유연대? 아스팔트 극우파였죠. 이런 사람들과 야 그렇게 시민을 생각하시고 연대하면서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를 했던 것이고요.
저희는 다 애국 시민이라고 부릅니다. 예.
그리고 손효숙 대표 지난 대선 때 어떤 역할을 했습니까?
지난 대선 때
예. 김문수 후보하고 연대됐던 분 아니에요? 손효숙 대표는?
저는 김문수 후보님을 평소에 존경하고, 예, 그리고 자랑스럽게 생각은 하죠.
예.
그렇지만 그분하고 저하고는 무슨 관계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김문수 후보를 존경하는 것만 하고 관계는 전혀 없습니까?
네.
김문수 후보 전혀 몰라요?
애국 진영에서 저는 그분을
아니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모르냐고요.
개인적으로는 모르죠.
개인적으로 몰라요?
예.
그런데 지금 국회에서 위증할 수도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심각한 문제인데, 손효숙 대표가 2018년 프리덤 칼리지 장학회 주최 행사에 김문수가 당시 등장해요. 김문수가 이때는 풍찬 노숙할 때입니다. 그러면서 극우파 전선의 전위부대의 선봉장으로서 김문수 씨가 나서요. 근데 그 터전이 어디냐면 손효숙 대표가 있는 프리덤 칼리지라든가 극우파에 있는 사람들과 연대하는 데 있어서의 그 터전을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2018년 11월, 10월에 손 대표가 이끄는 프리덤 칼리지 장학회 2020년 총선 필승 선거 입문 정치교실 1기 수강생 모집을 하는데 거기에 김문수 전 후보가 정치인의 길이라고 해서 강의를 해요. 그러니까 놀던 분을 우파 진영의 정치 강사 데뷔시키고 정치 선봉장으로 만드는 터전이 여기에요. 그런데 전혀 몰라요?
제가 모른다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그분을 존경하고,
아니 지금 모른다고 했었잖아요. 전혀 개인적인 인연이 없다면서요.
아니, 개인적인 건 없죠. 그분이 애국 진영에 다니시는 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어쩌다 마주칠 수도 있고 또,
아니 어쩌다 마주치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보면 프리덤 칼리지의 기고문도 쓰면서 실질적으로 손효숙 대표가 단체를 이끄는 데 있어서 김문 씨가 역할을 하는 거고, 이건 뭐냐면 손효숙 씨가 하고 있는 단체에서 자유필승 선거학교 교육생 모집을 해요.
예.
2020년에 총선 개입을 하기 위해서 리박스쿨 중심으로 해서 모집을 하고 있다고요. 이미 정치 활동을 손효숙 대표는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냥 시민단체를 넘어서 우파 진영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극우파 진영이죠. 그들과 손을 잡고 정치의 행위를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그렇기 때문에 손효숙 대표가 이런 직함을 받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생각 안 하세요?
지금 말씀하신 직함들은 저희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모여서 서로 단체를 만들고 조직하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면 제가 하나 할게요. 우남 네트워크의 김인성 씨 알아요, 몰라요?
우남 네트워크에. 우남 네트워크 대표였죠?
제가 우남 네트워크 공동대표는 맞습니다.
그러니까 김인성 씨 몰라요?
알죠.
잘 알죠? 김인성 씨는 어떤 사람입니까? 김민전 의원하고 리박스쿨 협력단체 간부 김정현 트루스코리아, 우남 네트워크 김인성, 윤석열 백골단 조직했던 사람이에요. 국회 소통관에서
저는 그건 모릅니다. 제가 그분을 알긴 하지만 그런 활동을 한지는 저는 모릅니다.
리박스쿨 우남 네트워크 백골단 운영진 이런 사람들이 다 등장해서 국회에서 백골단 운영해서 선전을 했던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그런데 백골단이 뭐가 문제가 있었나요?
장관님, 수준이 이 정도예요. 저 사람 지금 가장하고 있어요. 가장. 연기하고 있어요, 지금. 이 정도의 사람들이 리박스쿨이라고 하는 것이 제가 추후에 다시 질문을 드리겠는데 이 터전이 된 거예요, 지금. 연결고리에 손효숙이라는 여성 대표가 중심이 돼서 두 단체들 만들어내고 국회까지 지금 기자회견하는 데 있어서 이런 사람들이 다 활동 터전을 만든 거예요. 손 대표,
네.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뭐 이렇게 가식적으로 얘기합니까? 전혀 모르고 영향이 없고 영향이 없는 사람이 이렇게 직함 받습니까? 수많은 직함 가지고 있어가지고 우파 진영에서 그 노임차는 한 거 아니겠어요?
말씀드리지만 그런 단체들은 누가 급여를 주는 자리도 아니고 누가 임명을 해주는 자리도 아니고 스스로 만들기도 하고 여러 사람들이 어울려서 조직을 만들기도 하고 이름도 붙이기도 하는 겁니다.
네.